일 차 전선은 너무 명확합니다. 저는 오팔육 운동권 퇴진이라고 생각합니다. 권력은 스스로 내려가지 않습니다.
자기 목소리에 맞지 않는 발언을 하면 이렇게 발언을 해서 방해를 합니다. 삼십 년 전 여러분들이 만들고자 하는 민주주의가 과연 이런 모습입니까? 뭘 배우신 겁니까, 그동안?
어떤 세력을 제거하기 위해서 정치하는 거는 정치의 목적이 돼서는 안 되죠. 그러니까.
물을 마시려고 했는데 물에 찌꺼기가 있으면 컵에 있는 물을 버리고 새 물을 담지요.
네. 어, 네. 예. 네.
새 정치한다고 신용하면서 찌꺼기 있는 물을 버릴 생각은 안 하고 여기다가 새로운 물만 담았다고 생각해요.
네. 아.
어.
조정훈 의원은 자기는 그대로인데 민주당이 변했다고 했는데 내가 밖에서 볼 때는 민주당은 그대로인데 본인도 그대로야. 원래 그런데.
무조건 단일 대우. 어, 우리를 위해서는 항상 한 목소리를 내서 집단주의로 상대방과 싸워야 된다라고 말하는 것이 과연 진보의 미래가 맞는지.
음.
저는 좌도 우도 아닌 앞으로 나아가는 정치를 해보고 싶다.